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수원입니다. 네 여러분, 영수원이에요. 저는 사회복지공무원을 단기에 합격했는데요. 초시 때는 구 개월 만에, 재시 때는 오 개월 만에 합격했습니다. 저의 공부 방법에 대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대방출해드릴게요. 우리는 어떻게 공부한다? 바로 단기간에 전략적으로 공부할 겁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국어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타임테이블을 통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공시를 시작하는 첫날부터 시험 보는 마지막 날까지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개월 차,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이렇게 총 사 개월 동안 저는 무슨 공부를 했냐? 첫 번째는 기본서, 두 번째는 기출문제, 그리고 세 번째는 한 권으로 정리하는 마무리, 네 번째는 한자성어, 이 네 개를 꾸준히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삼 개월 동안에는 거의 기본서와 기출문제, 그리고 독해 공부를 집중적으로 했고, 그 다음으로 사 개월 차, 즉 한 달 동안은 한 권으로 정리하는 마무리를 집중적으로 강의를 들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는 공시 첫날부터 한자성어를 꾸준히 했다는 거예요. 이 짧은 기간 동안 다 외우려고 하냐? 그게 아니라 한자성어를 보면서 그 이야기를 읽어보고 내 눈에 익숙해지도록 공부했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사 개월의 기간 동안 앞에서 개념을 충분히 익혔잖아요. 그 다음 달부터는 매일 국어와 술술한자, 그리고 마무리 도서와 기본서를 회독했습니다. 이 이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문제를 풀고 내가 문제를 풀면서 틀린 거를 마무리책과 기본서를 통해서 체크를 했어요. 이때 중요한 거는 여전히 나는 독해와 한자성어는 꾸준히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시험을 보는 디데이까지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때는 교수님께서 시작하시는 나침반 강좌를 듣거나 혹은 최근에 제가 공부를 하면서 동형 모의고사를 풀었는데요. 이거를 실제 시험지처럼 만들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더라고요. 문제를 풀고 또 이 강의가 끝나는 대로 바로바로 다음 문제풀이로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또한 더불어서 내가 마무리책을 통해서 계속해서 개념을 숙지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문제를 풀면서 틀린 부분을 반복할 때마다 내 공부량이 누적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학습 효과가 좋습니다. 이때까지도 나는 한자성어를 꾸준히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맨 밑에 이렇게 한글 맞춤법 오십칠 항 표준어 외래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공부 시작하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그냥 틈틈이 봐주세요. 양치를 하거나 뭐 가끔씩은 화장실에 가거나 혹은 내가 쉬는 시간 혹은 잠자기 전에 공부는 해야 되는데 오늘 좀 공부를 많이 못해서 죄책감이 든다. 그런 날에는 단순하게 암기하는 것들을 눈으로 보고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반복 학습을 해주시면 학습 효과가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네, 여러분, 지금부터는 기출실록을 어떻게 공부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출실록은 일, 이, 삼, 사 권으로 나뉘어 있어요. 이거는 기본서와 같은 범주입니다. 일 권이 문법 규범, 이 권이 말과 글 독해, 삼 권이 문학, 사 권이 어휘한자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사용했던 문제집은 거의 다 버려서 지금 없고 이천이십 년도에 공부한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국어 문법과 규범 파트입니다. 기출실록을 공부할 때 기본서와 마찬가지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포스트잇을 붙여서 바로바로 책을 오픈했을 때 궁금했던 사항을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음기 파트라든지 혹은 매해 자주 출제되는 띄어쓰기 부분 같은 경우는 아예 포스트잇에 써놔서 내가 이 책을 폈을 때 바로바로 암기할 수 있도록 표시해 두었고, 더불어 문제 옆에는 관련된 개념을 포스트잇으로 정리해서 붙여놨어요. 이렇게 해두면 내가 기출실록을 다시 공부할 때 문제를 보면서 기본 내용까지 한 번 더 회독할 수 있는 학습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는 말과 글 독해인데요. 이 문제집도 버려서 지금은 없어요. 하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걸 공부하는 건 기본서를 먼저 말과 글 독해를 풀고 나서 기본서가 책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이 기출실록 문제를 바로바로 풀어주는 겁니다. 저는 하루에 다섯 문제씩은 풀었고, 혹은 격일로 어느 날은 기출실록을 다섯 문제를 풀거나 혹은 독해야 산다 강의를 들었어요. 독해야 산다 강의는 지문이 세 개씩 있고 교수님께서 지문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문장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지문 두 개는 나 혼자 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독해는 최소 주 삼 회 혹은 주 사 회라도 공부를 하셔서 내가 독해하는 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문학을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사용했던 기출실록 문제집을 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 기출실록 문학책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기출실록 문학을 보면 제가 굉장히 이 강의를 열심히 들었어요. 왜냐하면 기본서를 들을 때 너무 오랜만에 보는 문학작품이라서 제가 이해되지 못한 부분도 많았고 내가 이때 이걸 공부하지 않으면 다시 보긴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학작품도 거의 기출에서 출제되는 경향이 되게 높아요. 특히 현대문학의 경우에는 우리가 시 중간중간 봐야 될 포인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부분을 세모 표시를 한다든지 형광펜을 이용한다든지 혹은 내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서 내가 이 문학작품을 시험장에서 보자마자 이게 어떤 작품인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공부했습니다. 문학이라고 해서 그냥 감정적으로 감상하는 게 아니라 문법처럼 구체적으로 공부하셔야 돼요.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 네 번째 어휘 한자입니다. 어휘 한자는 공부를 할 때 기출 위주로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 특히 고유어는 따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내기 어렵기 때문에 기출에서 출제되었던 것들을 한 번쯤은 내가 봐둔다. 혹은 한 번쯤 이거는 너무 많이 나오니까 외워야겠다 라는 것들을 암기해 주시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여기에서 강박을 느끼지 마세요. 왜냐하면 계속돼서 이 내가 보게 될 강의에서 고유어 부분을 교수님이 짚어주시고 또한 모의고사와 그리고 마지막에는 특강에서 한 번 더 정리해 주시기 때문에 기출에 있는 고유어를 내가 다 암기하지 못했다고 해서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자성어인데요. 한자성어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많은 수험생들이 대부분 한자성어는 답을 맞히기 때문입니다. 한자성어도 오 점씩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풀면서 자주 출제되었던 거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서에 색깔펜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기본서 사 권이 한자성어가 되게 얇게 되어 있어서 내가 그걸 들고 다니면서 볼 수 있거든요. 암기용 앱도 참 좋지만 제가 사 권에 있는 곳에 자꾸 틀렸던 것 혹은 기출 출제되었던 거를 색깔펜으로 표시해두면 내가 다시 공부할 때 아, 그만큼 이게 자주 출제되었고 정말 중요하다는 걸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한 권으로 정리하는 마무리 압축 강의책입니다. 이 책도 기본서와 마찬가지로 저는 색깔별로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중요도에 따라 구별했고요. 보시면 저는 이 책이 정말 좋았던 이유가 페이지마다 개념과 동시에 기출문제가 바로바로 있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이유는 이건 교수님께서도 해주신 말씀인데 이 책의 편집 자체가 한 페이지의 내용이 딱딱 끊어져 있어요. 즉 수험생이 보기에 가장 좋은 구조로 편집을 했다고 했는데요. 보시면 내용이 이어져서 보기 불편한 게 아니라 그 페이지 내에 해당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기본서를 가지고 다니기 힘들지만 이 책 한 권을 통해서 계속 무한반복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이번에는 매일국어와 술술한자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출력해서 공부했던 건 다 버려서 없어가지고 이렇게 새로 하나 출력해 보았어요. 보시면 매일국어 술술한자의 장점은 정말 많은데요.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장 좋은 건 우리가 개념에 대해서 한 번 더 공부할 수 있도록 괄호 넣기가 있고요. 그리고 객관식 문제도 있습니다. 뒤에 계속해서 소설, 문학작품에 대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그리고 독해에 대한 지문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독해 연습을 한 번 더 훈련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문제의 가장 좋은 점은 마지막에 항상 한자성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한자성어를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바로 따꽁찌꽁 핵심 필기노트 있는데요. 사실 우리는 앞에서 압축 강의로 한 권으로 정리하는 마무리를 한번 수강했어요. 하지만 이걸로 내가 부족하다, 아직도 문제를 푸는 게 자꾸 틀린다 라고 생각되시면 이 책을 회독하는 것도 정말 좋지만 한 번 더 새로운 책으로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저는 따꽁찌꽁 필기노트를 정말로 추천드려요. 이 책의 장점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책은 일단 괄호로 되어 있는데 좋은 이유는 이렇게 항상 앞에는 개념 설명이 되어 있고 뒤에 내가 한눈에 기출이라고 해서 기출 지문이 한 줄짜리로 문제가 있어요. 즉 오엑스 문제로 빠르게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고, 옆에는 교수님께서 또 반드시 외워야 할 문법을 주관식으로 출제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공부할 때 정말 좋았던 이유가 개념 설명을 한 번 더 들을 수 있고 설명을 듣자마자 바로바로 기출문제와 또 교수님께서 만들어주신 한눈에 정리라는 문제를 통해서 확실하게 암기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교재는 바로 나침반 모의고사와 봉투 모의고사입니다. 나침반 모의고사는 볼륨 원, 볼륨 투로 되어 있고요. 봉투 모의고사도 국가직 대비, 지방직 대비가 따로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제가 나침반 모의고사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침반 모의고사를 정말 좋아했던 이유는 보시면 왼쪽에 파란색으로 박스 처리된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은 실제로 기출되었던 부분이고 이 문제 바로 옆에는 이 기출문제를 변형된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기출문제를 먼저 박스 처리된 것을 쭉 풀고 그 다음에 이어서 변형된 문제를 쭉 풀다 보면 내가 기출문제는 답을 암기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변형된 문제를 다시 한번 풀면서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네, 또 이 책의 좋은 점은 교수님께서 문제를 엄선해서 변형된 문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가끔씩은 이렇게 내가 외우지 않았던 고유어 문제도 나오고요. 또 문학작품에서 우리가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될, 암기해야 될 작품 혹은 문학작품에서 봐야 될 포인트를 선지 속에 교수님께서 넣어두세요. 그러면 이 문제 한 개를 풀면 내가 잠시 잊고 있었던 지난 문학작품에 대한 개념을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봉투 모의고사입니다. 이 봉투 모의고사의 장점은 보시면 실제 시험지와 똑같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내가 시험장에서 정말 보는 것처럼 실전 감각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험지를 풀 때도 시간을 정해두고 푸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강의를 들으시면서 교수님께서 짚어주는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정말 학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 나침반 모의고사와 봉투 모의고사를 비교해보자면 난이도가 나침반 모의고사는 중상 정도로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봉투 모의고사는 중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정말 파이널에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교수님께서도 우리가 시간 내 문제를 풀고 또 자신감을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어렵게 문제를 만들진 않으셨대요. 하지만 이 봉투 모의고사가 난이도가 모두 중급이냐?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 강의가 일 강부터 십 강까지 있다면 일 강 정도는 중상, 이 강은 중, 삼 강은 또 중상 이런 식으로 난이도 조절을 하셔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봉투 모의고사를 풀면서 살짝 긴장감도 다시 키울 수 있고 한편으로는 자신감도 올릴 수 있는 교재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국어를 공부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것을 요약해서 다섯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시작이 반이다. 국어의 기본서 강의는 강좌의 수가 백 개 이상이 될 정도로 정말 많은데요. 이거를 백 퍼센트 이해한다는 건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완강하는 게 목표입니다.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 강좌에 머물러 있어서는 절대 안 돼요. 우리는 무조건 앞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국어는 신기하게도 뒤에 강의를 들을수록 내가 이해되지 않았던 앞에 강의가 이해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최소 두 강씩 무조건 들어주세요. 최종 정리 두 번째, 회독이 전부다. 네, 국어는 난도별로 나만의 색깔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궁금할 때 즉시 확인해서 반복해야 됩니다. 시간을 내서 공부하기보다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내가 밥을 먹을 때, 혹은 화장실 갈 때, 혹은 양치할 때, 아니면 커피를 마실 때, 이럴 때 틈틈이 시간을 활용해서 반복해 주셔야 돼요. 또한 시험 보기 한 달 전에는 한 달 안에 마무리책, 즉 단권화책을 최소 십 회독 이상 반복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최종 정리 세 번째입니다. 바로 예시로 암기하는 건데요. 국어와 영어는 결국 언어입니다. 언어이기 때문에 내가 자꾸 예시로 암기해서 입으로 반복해야 돼요. 개념 자체가 설명이 어려울 땐 예시 문장째 암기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올 듯하다 혹은 올 듯도 하다 이런 것처럼 띄어쓰기는 너무너무 어렵죠. 그럴 때는 대표 예시문을 외우는 걸 추천드려요. 대표 예시문을 마치 공식처럼 활용하는 겁니다. 개념 자체를 이해하기 어렵다면 예시문을 암기해서 그 예시문에 그 개념을 대입해 보세요. 그러고 나서 이 대표 예시문이 나만의 공식이 되면 다른 문제가 나와도 이 공식을 대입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이 문제가 틀린지 맞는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시제 문장을 암기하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여러분 최종 정리 네 번째, 바로 포기할 건 포기하자입니다. 대신 아는 건 절대 틀리지 말자인데요. 예를 들면 한자 성어와 한자예요. 한자 성어는 무조건 다 맞기. 그러나 한자는 내가 너무 공부하기 부담스럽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정말 힘들다고 생각되는 건 내가 이걸 포기하고 아는 건 꼭 다 맞고 오자라고 전략적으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똑똑한 방법 같아요. 즉, 아는 건 실수로라도 절대 틀리지 말고 꼭 맞히고 오는 겁니다. 최종 정리 다섯 번째인데요. 바로 독해입니다. 독해 연습은 정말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주에 삼, 사 회 정도는 무조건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독해의 기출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특히 저는 독해야 산다 강의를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독해야 산다 강의는 실제 지문보다 아주 살짝 좀 길기 때문에 내가 실제 시험장에서 오히려 독해 지문이 짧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 이상하게 지문이 짧네 라고 나의 자신감이 올라가기도 해요. 여러분, 자신감이 올라가는 것도 우리 공부의 실력입니다. 따라서 독해 공부는 주에 최소 삼, 사 회 정도는 꼭 해주세요. 네, 여러분 추가적으로 하나 더 이야기해주고 싶은데요. 절대 절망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국어 공부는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대부분 예상을 해요. 왜냐하면 영어와 한국사가 너무 어렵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공부를 하다 보니 의외로 국어가 복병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수험생들이 우울하기도 하고 좌절감에 시달리기도 해요. 하지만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대부분 베이스가 없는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이 세운 목표치에 반드시 도달하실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영수 언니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합격하는 그날까지 힘내요. 파이팅!